오늘 바이블 타임은 9월 9일 고린도후서 2장입니다. 9월 9일 고린도후서 2장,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라 라는 제목입니다. 먼저 1절부터 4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또다시 아픔을 주지 않아야 하겠기에 나는 여러분에게로 가지 않기로 결심하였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마음 아프게 하더라도 나를 기쁘게 해줄 사람은 내가 마음 아프게 하는 그 사람밖에 누가 있겠습니까? 내가 이런 편지를 쓴 것은 내가 거기에 갔을 때 나를 기쁘게 해야 할 바로 그 사람들에게서 내가 마음 아픈 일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나의 기쁨이 여러분 모두의 기쁨임을 여러분 모두를 두고 나는 확신하였습니다. 나는 몹시 괴로워하며 걱정하는 마음으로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여러분에게 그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을 마음 아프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내가 얼마나 극진히 사랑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2장은 앞서 1장에서 바울이 조심스럽게 운을 뗀 고린도 교회 방문 지연 이유에 대한 설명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처음 이 부분만 읽는 독자들은 아니, 사정이 있어 방문을 못할 수도 있고 심지어 가깝지도 않은 거리에 있는 고린도 방문이 지연된 것을 바울이 왜 이리도 조심스럽게 설명하고 있을까? 심지어 1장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또 주 예수 안에 있는 어떤 맹세까지 언급하며 결코 변덕이 아니다 변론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에 의아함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생각이 들었다면 바울과 고린도 교회 사이 갈등을 어느 정도 눈치챈 것입니다. 어찌 보면 바울의 자기 변론을 위한 편지라 해도 과언이 아닌 이 고린도 후서는 바울과 고린도 교회 사이 복잡한 스토리와 또 고린도 교회 내 여러 문제점들을 잘 드러냅니다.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정성스럽게 가꾸었던 바울은 다른 도시들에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1년 반 만에 그곳을 사임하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곧 고린도 교회 내 여러 문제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한 것이 바울의 귀에 들렸습니다. 방금 읽은 1절부터 4절에 언급된 마음 아픈 사건, 이 마음 아픈 사건은 죄를 지은 어떤 한 신자에 대한 징계 사건을 가리키는데, 어떤 이들은 고린도전서 5장에 언급된 자기 아버지의 아내와 음행한 사건일 것이다. 또 어떤 이들은 바울을 대적했던 유대 출신의 교회 지도자 출교 사건일 것이다 라고 추측합니다. 어찌되었든 바울은 이미 그 일을 수습하려고 고린도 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바울의 방문은 결코 감격스러운 재회가 되지 못했습니다. 바울을 시기하고 대적했던 자들, 당을 짓고 분열케 하던 자들은 바울의 가르침에 반발했고 심지어 그의 사도성까지 의심했습니다. 바울은 그 모든 모욕과 수치를 당했지만 참고 인내하였고 교회를 그토록 어지럽힌 자들의 실체가 결국 거짓 교사들과 교활한 유대인들임을 알아냈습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충분한 권위와 자격이 있음에도 그것을 사용하지 않고 그 모두를 품고 진실된 변론과 간곡한 호소로 고린도 교회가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의 공동체가 될 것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바울과 고린도 교회의 스토리를 이해할 때 이 서신 한 문장 한 문장에 담긴 이 바울의 마음을 더 깊이 느낄 수 있는 것이죠. 고린도 교회를 진정 아끼고 사랑했던 바울의 마음, 이 마음은 악을 행하여 출교됐던 그 한 영혼마저 품고 있습니다. 5절부터 11절을 읽겠습니다. 누가 마음을 아프게 하였다면 실은 나를 마음 아프게 한 것이 아니라 과장하지 않고 말해서 어느 정도는 여러분 모두를 마음 아프게 한 것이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다수는 그러한 사람에게 이미 충분한 벌을 내렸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도리어 그를 용서해 주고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지나친 슬픔에 짓눌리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이 그에게 사랑을 나타내어 보이기를 권합니다. 내가 그 편지를 쓴 것은 여러분이 모든 일에 순종하는지를 시험하여 알아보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누구에게 무엇을 용서해 주면 나도 용서해 줍니다. 내가 용서한 경우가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 앞에서 여러분을 위하여 용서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가 사탄에게 속아 넘어가지 않으려 하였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속셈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오늘 바이블 클립에 잘 설명되어 있듯 이 출교된 일을 두고 고린도 교회 내 주장이 엇갈렸습니다. 그가 회개하고 돌이켰으니 다시 공동체에 받아줘야 한다. 아니다. 끝까지 출교 상태를 유지해 본보기가 되게 해야 한다. 마치 피고를 가운데 두고 엄격한 원칙과 엄벌을 주장하는 검사와 피고를 보호하고 옹호하는 변호사의 주장이 공방을 벌이는 치열한 법정을 연상케 합니다. 이때 판사석에 있던 바울의 한마디가 모두를 숙연케 합니다. 서로 용서하십시오. 우리의 용서는 곧 그리스도의 용서로 이어집니다. 바울의 이 권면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달라 기도하신 예수님의 기도를 떠올려 줍니다. 윌리엄 바클레이는 주기도문 강해에서 용서받길 원하면서 용서하지 않는 것은 모순이다. 용서를 구하는 동시에 남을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는 자만이 진정으로 용서받을 수 있다 말하며 용서받은 자는 반드시 그 사랑을 나눠야 한다 가르칩니다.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 방문을 재차 연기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는 고린도후서 12장 20절에 이렇게 분명히 밝힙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내가 가서 여러분을 만나볼 때 여러분이 혹시 내 기대에 어긋나지 않을까 하는 것과 또 내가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또 싸움과 시기와 분노와 경쟁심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교만과 무질서가 있지는 않을까 두렵습니다. 한마디로 아직 그들이 바울을 만날 준비가 되지 않아서였죠. 지금 바울이 그들을 만난다면 또다시 마음 아픈 징계나 출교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12절과 13절에서 바울이 설명하는 디도를 더디 만나게 된 것은 바울이 보낸 디도가 고린도 교회를 어지럽히던 그 실체를 파악하기 위해 시간이 오래 경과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그들은 서로 비난할 자격도 서로 용서하지 못할 이유도 없는 은혜 받은, 오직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그들을 향해 말합니다. 14절과 15절.
그러나 그리스도의 개선 행렬에 언제나 우리를 참가시키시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를 어디에서나 우리를 통하여 풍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구원을 얻는 사람들 가운데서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나 하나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아멘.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진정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그들의 정체성을 깨우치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엄정한 심판이 있기 전에 모두가 겸손히 말씀 앞에 겸비하길, 그리하여 복음의 증인으로서 행하는 모든 곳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길 소망했습니다. 16절에 멸망당하는 자들에게는 죽음의 냄새가 되고 구원 얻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의 향기가 되는 이런 일을 누가 감당할 수 있겠는가? 과연 누가 감당할 수 있겠는가라는 이 말은 복음 사역은 결코 부족하고 자격 없는 인간의 능력이나 수단을 바탕으로 수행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가능하다라는 바울의 말인 것이죠. 그리스도로 용서란 놓아주다, 해방하다, 멀리 보내다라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즉 과거의 묶임과 눌림, 죄와 허물로부터 자유케 되는 것이 용서입니다. 그렇기에 진정한 용서는 십자가를 통해 시작됩니다. 누구보다 내 자신이 용서받은 존재임을 깨닫고 다른 모든 이들이 그 은혜의 대상임을 깨달은 자들, 나아가 내 안에 긍휼의 마음과 사랑을 할 그 능력의 한계를 깊이 깨달은 자들은 날마다 겸손히 감사와 기쁨으로 십자가 앞에 나아갑니다. 큰 용서와 은혜를 입은 저와 여러분 모두 그 십자가 앞에 오늘도 가까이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가 날마다 진해져서 가는 곳마다 생명의 향기가 풍겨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멀리 옮겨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아버지의 용서의 복음을 찬양하고 또 전하는 복된 우리 더하트하우스 모든 성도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시고 말씀을 기억하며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